네, 바다의 시간 발표를 맡게 된 HRA 18기 김지혁이라고 합니다. 네, 11장 미래 바다가 죽을 수도 있을까에 대해서 발표하겠습니다. 현재 온갖 형태로 인간은 바다를 압박하고 있습니다. 이 모두가 지구의 화학적 균형 및 물리적 균형을 무너뜨리고 있습니다. 우리 인류를 그리고 생명 전체를 압박하는 위험은 많고 그중 8가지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마실 수 있는 물이 부족해질 것입니다. 지구상에서 마실 수 있고 동시에 액체 상태로 존재하는 물은 전체 물의 0.8%도 되지 않습니다. 지구적으로 경제가 성장하고 인구가 증가하고 있으며 수원과 호수가 오염되고 있어서 세계적으로 인간이 마실 수 있는 물이 부족해지기 시작하였습니다. 두 번째는 모래가 고갈될 것입니다. 세계적으로 300억 톤의 모래가 매년 소비되고 교량, 빌딩, 도로를 건설하는 데 쓸 모래에 대한 수요가 증가 일로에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채석장의 모래가 고갈됨에 따라서 오직 바다와 강과 하천의 물에 의해 형성된 모래만을 생산활동에 사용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런 속도라면 2100년에는 세계의 모든 모래사장이 사라지고 없을 것입니다. 세 번째는 해양 생물이 고갈될 것입니다. 현재 어획량은 이미 허용치를 넘어섰습니다. 그리고 이에 따라서 생선에 대한 1인당 생선 소비량, 전체 소비량이 지금도 충분히 많이 있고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많은 해양 생물종이 이미 많이 사라지고 있습니다. 생선 생산의 미래로는 이제 바다 생선의 생산량을 늘리는 것이 불가능해지면 가격이 폭등하고 사람들은 양식 생산량을 늘릴 것입니다. 네 번째로는 해안으로 점점 인구가 집중될 것입니다. 현재 세계 인구의 20% 이상이 해안에서 30km 이내에 살고 있습니다. 이러한 인구 집중 현상은 바다와 육지의 오염, 경작 가능한 토지의 훼손, 동식물 감소 등의 처참한 결과를 낳을 것입니다. 또한 이러한 지구의 이 현상은 지구 온난화로 인해 더 가속될 것입니다. 지구 온난화로 인해 온도가 오르면 해수면이 상승하고 해안 지역은 침수되어 해안에 가까이 살던 사람들은 오도 가도 못하게 될 것입니다. 다섯 번째로는 폐기물 축적을 야기하는 인간의 활동입니다. 현재는 바다에는 다양한 폐기물들이 버려지고 있습니다. 컨테이너도 버려지고 있고 살충제나 질산염 같은 이러한 화학 물질들은 바다에 버려져 이 때문에 녹조류가 번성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플라스틱 폐기물도 버려질 것입니다. 버려지고 있습니다. 매년 바다와 호수에 버려지는 쓰레기가 2천만 톤에 달합니다. 이렇게 버려진 쓰레기는 제거하기 쉽지 않습니다. 쓰레기의 대부분은 바닷속에 가라앉습니다. 이러한 일들이 해양 생물에 가져오게 되는 결과물은 처참합니다. 우리 우선 산소가 부족한 이른바 죽음의 구역들이 생겨납니다.
모든 해양 생물이 플라스틱 폐기물의 일부를 삼키고 이 해양 생물의 대부분이 인간에게 잡혀 소비됩니다. 그래서 이제 미세 플라스틱 같은 문제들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여섯 번째로는 온난화를 초래하고 바다를 산성화하는 이산화탄소입니다. 바다는 대기에 존재하는 이산화탄소의 일부를 흡수합니다. 매년 인간의 활동으로 320억 톤의 이산화탄소가 대기 중에 방출됩니다. 이 방출된 이산화탄소를 바다와 숲이 그중 일부를 흡수합니다. 바다와 숲에 흡수되는 이산화탄소의 비율이 점점 줄어들고 있고 흡수되지 못한 이산화탄소는 대기 중에 머물게 됩니다. 대기와 해수에 축적된 이산화탄소 양이 증가함에 따라 대기와 해수의 온도 또한 상승하고 있습니다. 이 해수의 수온 상승으로 인하여 탄산가스 흡수 용량이 더욱 줄어들고 해수 속 용존 산소 농도는 급격하게 떨어져서 해양의 산성도가 높아집니다. 일곱 번째는 지구 온난화에 따른 해수면의 상승입니다. 바다의 수면이 바다의 수온과 함께 오르고 있습니다. 이는 수온이 오르면 얼음이 녹고 물의 부피가 팽창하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로는 지질학적으로 현 시대에 들어선 이후로 해수면 높이는 현재 200m까지 상승하였습니다. 결국 남극, 북극, 그린란드 얼음이 모두 녹는다면 해수면은 70m 이상 상승할 것입니다. 여덟 번째, 인구 이동입니다. 해안에서의 삶의 질이 떨어질 것입니다. 물고기는 작아지고 약해질 것이며 열대 해안 지역에서는 지구 온난화로 인해 말라리아와 뎅기열 같은 감염병에 의한 인간의 취약성이 심해질 것입니다. 해수 온도의 상승은 홍수, 연안 침식, 빈번하고 파괴적인 열대성 폭풍, 그리고 항구의 대규모 손상을 가져올 것입니다. 그리고 또한 지구 온난화로 인해 내륙 지역에서도 생활이 매우, 매우 어려워질 것입니다. 이로 새로운 대량 절멸이 시작되었습니다. 이러한 부분은 해양 생물에게도 극적인 결과를 가지고 올 것입니다. 생물종의 서식지와 양분이 파괴되고 식물 플랑크톤의 양분이 공급이 느려질 것이며 지구 온난화로 인해 바다가 산성화될 것입니다. 이로 인해 2억 5,200만 전에 등장했던 현생 생물종의 90%가 사라질 수 있습니다. 이로 인해 바다는 자기 역할을 충분히 해내지 못할 것이므로 인간 또한 사라질 것입니다. 우리가 사라진 바다에는 인류가 사라진다 해도 생명은 적어도 바닷속에 계속되어 다른 형태로 다시 등장할 것입니다. 12장 바다를 구하라 발표를 시작하겠습니다. 인류에 대한 위협 중에는 지구적 한계치 내에서 유지되어야 할 조건들이 있습니다. 이 한계치들은 이런저러한 방식으로 바다 자체와 바다가 겪는 폭력에 좌우됩니다.
첫 번째로는 대기 중 이산화탄소 축적입니다. 이 부분은 바다에서 흡수되는 이산화탄소의 용량에 좌우됩니다. 둘째, 대기 중 오존 비율은 해수의 산성화 정도에 좌우되며 해양의 산성도에 관여합니다. 세 번째, 해양의 산성도는 해양의 열기에 비롯되며 해양 생물의 생존을 결정합니다. 네 번째, 농업과 하수를 통해 해양에 유입된 인의 비율은 해양의 산소 감소와 해조류 증식에 관여합니다. 대기 및 토양 중 질소 비율은 산업 및 농업 활동에 좌우될 것입니다. 그리고 여섯 번째로는 음용수 이용에 있어서는 해양의 균형 유지와 비롯되는 물의 순환 주기에 전적으로 관련되어 있습니다. 일곱 번째, 경작 가능한 토지 이용 가능성은 본질적으로 도시와 이용 가능한 담수, 해수면 상승과 관련이 있습니다. 여덟 번째, 생물 다양성의 유지는 이 문제에 있어서 바다는 매우 중요하면서도 취약한 부분입니다. 이 가운데 세 가지 조건인 이산화탄소 축적, 대기 중의 질소 비율, 생물 다양성 유지에 관련해서는 인간의 삶이 불가능해질 수도 있는 구역에 들어섰습니다. 반대로 바다가 우리에게 약속하는 것들도 중요합니다. 첫 번째, 바다는 인간이 숨쉬고 마시고 먹고 교류하는 데 필요한 모든 것을 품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바다에서 아직 전혀 개발되지 않는 온갖 종류의 광물과 에너지 자원이 풍부합니다. 세 번째는 바다는 이미 막대한 경제적 가치를 산출하고 있습니다. 바다의 경제적 가치는 24조 달러에 추산되며 연간 바다에서 생산되는 재화와 용역의 가치는 2조 5천억 달러입니다. 네 번째로 바다는 수백 년은 아니더라도 수십 년 동안, 수백 년은 아니더라도 수십 년 동안 재화와 정보의 주요 운송 통로가 되어 왔습니다. 다섯째로는 바다는 인류의 미래를 약속하는 새로운 제품의 혁신과 창조가 이루어지는 공간입니다. 특히 의약품과 식료품 분야가 두드러지고 있습니다. 여섯째, 바다는 무엇보다도 자유로운 삶을 살고 풍요로운 자연을 동경하고 탐험하며 우리가 누구인지를 이해하기 위한 이상적인 공간입니다. 바다를 구할 수 있는 부분에 있어서 개인이 할 수 있는 일에 대해서 개인이 할 수 있는 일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종이나 유리로 포장된 제품을 선별하여 소비해야 합니다. 둘째, 어떤 종류의 쓰레기든 쓰레기를 줄이기 위해 현명하게 소비해야 합니다. 세 번째로는 이산화탄소를 발생시키는 모든 소비 활동을 줄여야 합니다. 네 번째로는 생선을 덜 먹고 먹더라도 제철 생선만 먹어야 합니다. 다섯 번째는 육류 소비를 줄여야 합니다. 여섯 번째는 비료를 적게 사용해 지역에서 생산한 제철 과일과 채소를 소비해야 합니다.
일곱째, 반려동물에게 생선을 너무 자주 먹이지 말아야 합니다. 여덟 번째로는 휴가철에 바다를 이용할 때는 각별히 주의를 해야 되고 쓰레기를 버리지 않아야 합니다. 아홉 번째, 이와 관련된 주제들이 사회단체와 정당에서 매우 심각하게 다루어지도록 온갖 방법을 동원해 주변에서부터 가능한 폭넓은 운동을 벌여야 합니다. 건설적인 미디어가 해야 할 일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건설적 미디어는 좋은 소식을 전해주어서가 아니라 장기적 문제들에 대해 우리를 각성시키고 미래 세대에게 이로운 정보를 제공하기 때문에 건설적입니다. 그래서 앞서 나왔던 이 바다의 문제에 대해서 장기적인 안목을 가지고 문제 제기를 할 수 있는 부분이 미디어가 할 수 있는 일일 것 같습니다. 두 번째, 성공을 거둔 텔레비전 프로그램들이 본보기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본인은 더 있는 것 같은데 다 끝났네?
아, 네, 더 있습니다.
다 끝났는가 보네.
네, 기업. 네, 건설적인 기업이 해야 할 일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조선소, 첫 번째 조선소입니다. 조선소는 해양 환경을 충분히 고려해서 선박을 건조해야 합니다. 두 번째, 선주는 에너지를 경제적으로 사용하고 도색으로 바다를 오염시키지 않는 선박만 이용해야 합니다. 세 번째, 항구는 에너지를 경제적으로 사용하고 에너지 측면에서 가장 경제적인 배에 우선권을 부여하는 디지털 경영 기술을 개발해야 합니다. 네 번째, 농식품 기업은 해산물을 사용하는 데서 주의를 기울여야 합니다. 다섯 번째는 모든 기업은 체계적인 친환경 디자인으로 폐기물 재활용에 필요한 조건에 맞게 제품을 구성해야 합니다. 여섯 번째, 수익성 있는 플라스틱 폐기물 수거 계획을 실행해야 합니다. 일곱 번째, 담수를 생산해야 합니다. 여덟 번째는 거대한 음용수 시장은 폐수와 농업용수 한 방울까지 처리하는 기술로 완성되어야 합니다. 아홉 번째는 효율적이고 건설적인 양식업을 발전시켜야 합니다. 열 번째는 새로운 해양 기술을 개발해야 합니다. 11번째는 농업 분야에서 화학 제품 사용을 더욱 엄격히 규제해야 합니다. 12번째는 시멘트, 콘크리트, 유리 제조 시 해저면에서 채취한 모래를 대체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아내기 위해 충분히 혁신이 이루어져야 합니다. 13번째로는 그 밖에도 혁신적인 기술 발전을 상상할 여지가 많이 있습니다. 건설적인 정부가 해야 할 일입니다. 첫 번째로는 강과 하천이 바다를 오염시키지 않도록 삼각주 지역 전체를 정화해야 합니다. 두 번째로는 모든 분야에서 해양기업의 발전을 지원해야 합니다. 세 번째로는 어획량 제한을 설정해야 합니다. 네 번째로는 상업용 선박의 폐기물 투척에 관한 기존 법률, 특히 마폴 협약이 제대로 준수되는지 지켜보아야 합니다.
다섯 번째로는 핵심적인 자연보존 구역을 설정해 보호해야 합니다. 여섯 번째로는 이웃한 나라들이나 같은 문제를 공유한 나라들은 공동의 주도권을 가지고 행동해야 합니다. 일곱 번째, 플라스틱 폐기물 산출량을 줄여야 합니다. 여덟 번째로는 재활용 방식을 개선하면서 재활용된 제품을 산업적으로 사용하는 것을 규제해야 합니다. 국제 공동체가 해야 할 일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바다에 관한 지속 가능한 해양 개발 계획을 정립해야 합니다. 그 순서는 다음과 같습니다. 첫째, 파리 기후 협약의 성공을 확고히 해야 합니다. 두 번째로는 탄소 배출 감축에 관한 파리 협약을 완성해야 합니다. 세 번째로는 바다와 관련해 기업을 자극할 수 있는 재정적 수단을 채택해야 합니다. 네 번째로는 해양에 관한 지식을 현실에 적용해야 합니다. 다섯 번째로는 세계 모든 선박이 저급 연료를 사용하지 않고 선체에 칠하는 방수 도료를 30% 줄이도록 강제해야 합니다. 여섯 번째로는 2030년 이전에 적어도 전체 해안 3분의 1의 생물 다양성을 보존하고 관리하겠다고 약속해야 합니다. 일곱 번째로는 가장 크게 위협받고 있어 멸종위기종 목록 상단에 있는 어류의 소비를 금지해야 합니다. 여덟 번째로는 불법 포획된 물고기의 재판매를 제한하기 위해 포획된 물고기의 추적 가능성을 높여야 합니다. 아홉 번째로는 불법적인 조업과 규제되지 않은 어업 행위에 맞서 싸우기 위한 수단들을 강화해야 합니다. 열 번째로는 세계적으로 수심 800m 이상의 해저에서 이루어지는 어업 행위를 조금 제한하되 앞으로 5년 뒤에는 완전히 중단해야 합니다. 11번째로는 서방 선박들이 기니만의 어업 해역에 접근하지 못하도록 막아야 합니다. 12번째로는 1992년에 설치된 해양보호구역을 다시 확장해야 합니다. 13번째로는 어업과 관련된 증빙의 책임을 반대로 뒤집어야 합니다. 14번째로는 국가 및 국제회계에서 해양의 가치를 명확히 평가해야 합니다. 15번째로는 바다에서 방출되는 플라스틱 폐기물을 줄여야 합니다. 16번째로는 바다의 이용을 줄여야 합니다. 17번째로는 해저 케이블 전체를 지구의 공동 자산으로 삼는 것을 지향해야 합니다. 실제 권력을 행사할 수 있는 세계 해양 기구를 창설해야 합니다. 이를 위해 다음 사항들을 갖추어야 합니다. 첫째, 여러 국가가 보장하는 해양 보호 기금이 필요합니다. 일반 해안, 배타적 경제구역, 해양보호구역, 자연보존구역, 공해를 불법 어획과 폐기물 투기, 가스 배출, 해적, 인신매매, 테러리즘으로부터 보호하기 위한 국제 해양보호군이 필요합니다. 세 번째, 앞에서 제시한 요구 사항들을 존중하지 않은 나라들의 배타적 경제수역 개발을 효과적인 방법으로 금지해야 합니다.
이 작가는 마지막으로 이제 맺으면서 주장을 하였습니다. 이제는 소비자의 태도가 아니라 서로를 존중하고 서로에게 이끌리는 협력자의 태도로 바다를 대해야 합니다. 해양과 해안에 관한 현실적 전략을 실행할 줄 아는 사람들에게 각 나라의 국민의 미래가 달려 있음을 깨달아야 합니다. 바다의 희귀한 자원들을 신중하고 겸손하게 관리하는 우리의 집단적 능력에 인류의 미래가 달려 있음을 생각해야 합니다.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